저희 집 트리에서 루팡을 해왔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색깔만 이거를 머리에다 꾸며볼게요. 오, 너무 트리 같아.
하이텐솜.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이텐솜 예솜입니다. 우! 제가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는데요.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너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콘텐츠는 바로 머리에 트리 꾸미기입니다. 머리에다가 히피펌을 빠글빠글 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장식을 한번 톡톡 꾸며볼 거예요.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제가 사용할 고데기는 판 고데기고요. 이거는 피닉스 실크 헤어 아이론 피엔 칠백구십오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으로 한번 머리에다가 웨이브를 줘볼게요. 이렇게 뒤로 머리를 넘겨주고 안쪽에 있는 머리도 두 갈래로 이렇게 나눠줘요. 제가 머리숱이 진짜 많은 편인데 한 이 정도? 이 정도 잡고 시작을 해줄게요. 잡고 바깥으로 뺐다가 안으로 집어넣었다가 또 바깥으로 뺐다가 안으로, 바깥으로 빼고 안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해서 꼬불꼬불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대충 컬을 넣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어차피 그리고 아래라서 컬이 예쁘게 나오지 않아도 돼요. 바깥쪽으로 빼고 또 위에 잡고 안쪽으로, 안쪽으로, 또 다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바깥쪽, 안쪽, 바깥쪽. 이렇게 하면 컬이 완전 꼬불꼬불. 저는 오늘 풍성한 헤어트리를 만들 거기 때문에 컬은 이제 막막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아래를 끝냈고요. 이제 머리를 반을 또 떼서 그냥 이 헤어의 포인트는 아무렇게나 물결을 넣어주면 된다는 거. 너무 규칙적이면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이거는 헤어트리니까. 보시면 안쪽은 일단 다 했거든요. 이제 겉에 머리. 이게 머리가, 제 머리가 길어가지고 쉽진 않네요. 지금 여기랑 여기랑 엄청 차이 나죠? 막 넣어주시면 모양을 잡아서 켜주시면 지금 이쪽이랑 한쪽, 안 한쪽 꽤, 꽤 괜찮은데요? 그냥 손에 잡히시는 대로 막 웨이브를 넣어주세요.
거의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지가 보이네요. 너무 힘들어. 괜찮은데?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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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 같아. 트리 같아. 이걸 약간 이렇게, 이렇게 펼치면 좀 트리 같지 않아요? 이쪽을 좀 더 빠글빠글 해야겠네요, 여기가.
살짝 뒤집어가지고 요렇게. 아우.
작은 물결을 내줬어요. 아, 어디 갔어? <laughs> 나쁘지 않아. Not bad. 나쁘지 않아요. 아무튼 머리를 이렇게 히피펌을 해줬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트리를 한번 꾸며볼게요. 잠시 가져올게요. 자, 이렇게 <laughs> 저희 집 트리에서 루팡을 해왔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색깔만, 색 조합만 봐도 완전 크리스마스. 저를 머리에다 꾸며볼게요. 오, 너무 트리 같... 근데 이걸 어떻게 달지? 핀이 있어야겠네요. 잠시만요. 이렇게 집에 있는 핀을 싹 쓸어 왔고요. 핀으로 한번 고정을 해볼게요. 사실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만 돌려보고 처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패할 수 있어요. 초록색 먼저 달아볼게요. 어디다 이렇게 보고 이쯤? 이쯤? 제 머리에 트리 꾸미러 오실 분, 제발 <laughs> 저희 집에 머리 트리 꾸미러 오실 분 구합니다. 이렇게 겉에 부분은 좀 나중에 하고 안쪽 부분부터 할게요. 안쪽 부분부터. 오, 나쁘지 않죠? 일단 달았어요. 한번 다른 것도 달아볼게요. 이거를 이따가 떼는 것도 문제가 되네요. 나란 사람. 왜 이런 걸 궁금해하는지 모르겠어요. 한 번쯤 해볼 순 있잖아요? 오! 그 핀을 좀 숨기고, 핀을 안쪽으로 해야겠네. 안쪽으로 이렇게. 계속 해볼게요. <laughs> 이번엔 별. 별을, 스타를 여기에다가 쪽, 이쪽쯤에 달아볼까요? 이렇게. 별.
별 하나 달았고요. 별로 안 예쁜 것 같아. 계속 꾸미다 보면 예쁠 수 있지. 이번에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오, 나 이제 금방 달아. 지금 네 개째. <laughs> 그래도 장점이 있어. 재미있어. <laughs> 재미가 있다는 게 얼마나 크나큰 장점입니까, 여러분. 진짜. 대신 트리는 제가 제 머리에다 꾸밀 테니까 여러분은 그냥 시청만 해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에다가는 빨간 트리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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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점 뭔가 그, 어, 어, 돼가고 있어. 완전. <laughs> 아, 약간 썩은 트리가 트리야. 이거는 트리다. 이거는 트리다. 여러분, 트리예요. 트리예요. 괜찮아요. 괜찮아. 아직, 아직 괜찮아. 아직, 아직 다 안 꾸몄으니까. 그쵸? 여러분, 저한테 희망을 주세요. 이번에는, 와. 역시 크리스마스 트리 하면 눈사람이죠? 얼마 전에 눈 왔잖아요. 근데 눈사람도 못 만들어 봤잖아? 여기다가 달아볼게요. 어, 여기 괜찮다. 이쪽에 딱이다. 딱이다. 아직 실패하긴 일러. 아직 괜찮아요? 여기다가. 오오. 그러니까 달려지는 게 신기하다. 이렇게 트리 꾸미는 게 여러분 예뻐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예뻐지려면 이런 저 같은 노력을 하셔야 돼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런 거 여기다가 하나 달아주세요. 생각보다 괜찮죠? 현타 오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지금 약간 인간 트리. 이거를 <laughs> 달아볼게요. 아, 이거를, 그래, 이거를, 이거를 다는 게 역시 트리에는 조명이죠? 그쵸? 트리에 조명을 달면, 어, 괜찮아, 괜찮아. 너무 예뻐. 괜찮을 것 같아요. 괜-, 괜찮아요. 그쵸? 이게 지금 불이 켜져 있어서 그렇지, 불을 꺼보면, 불을 꺼보면, 불을 꺼, 꺼보면, 여러분, 어떠세요? 제 트리? 너무 예쁘지 않아요? 미친 <laughs> 것 같은데? 엄마한테 한번 보여줘야겠다. 엄마! 나 봐봐. <laughs> <laughs> 인간 트리, 완전 인간 트리지 않아? <laughs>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 인간 트리, 머리트리를 한번 꾸며봤는데 <laughs> 저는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꽤 괜찮아요, 진짜. 이렇게 불빛도 있고 여기 눈사람도 있고 여기 이렇게 캔디케인도 있고요. 마지막 별까지. 오, 멀리서 보면 진짜 괜찮습니다. <laughs> 여러분, 트리는 사드...
사서 꾸미세요.
네, 이렇게 오늘은 머리에다가 트리를 꾸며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저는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재밌는 상상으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Christmas in Jersey, right after autumn falls, soaking it all in.
안녕!
Then we gon' hit the mall, even though we ain't ballin'. Feels like we bought it all. Mistletoe's right here, so give a kiss to Santa Claus. Christmas in Jersey, right after autumn falls, soaking it all in. Then we gon' hit the mall, even though we ain't ballin'. Feels like we bought it all. Mistletoe's right here.
You can get it, you can get it, get it, you can get it.
이거 떼는 거 현타 온다. 우.